저는 제 자신일 때 가장 예쁘다고 느껴요. 거울 속에 비친 나를 가꾸고 표현하는 게 즐거웠고 그게 점점 꿈이 되었어요. 학교를 나와 남들이 정해준 길이 아닌 제가 진짜 원하던 길을요. 제 꿈은 뷰티 크리에이터가 되는 거예요. 하지만 자퇴생이라는 꼬리표가 붙는 순간 화장을 하면 응원보다는 불량하다는 말이 먼저 따라왔죠. 그렇게 저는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 혼자 고립된 생활을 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혼자 보내는 날이 지속적이던 찰나 친구의 도움으로 꿈드림 센터를 알게 되었어요. 항상 혼자이던 저에게 친구가 생겼죠. 꿈드림 센터는 상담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마음의 상처를 입은 저를 외롭지 않게 도와줬어요. 그리고 제가 이루고 싶은 꿈을 위해 현직 전문가나 체험 프로그램에 연결시켜주는 경제적 도움을 주시기도 하고요. 내 편이 필요한 순간 그 선택을 지지해준 유일한 공간, 꿈드림 센터.